종아리 근육 비복근은 발목 관절과 무릎 관절을 지나는 큰 근육입니다. 비복근 부상은 급출발할 때, 점프 뛸 때, 방향 전환할 때 발생합니다. 비복근 부상을 예방할 수 있는 테이핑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발목 구십 도를 유지합니다. 테이핑은 미리 커트를 했는데 일곱 칸 세 개를 준비했습니다. 어, 뒤꿈치에 먼저 부착을 하고 그대로 아킬레스건을 따라 붙여줍니다. 이 상태에서 바깥 아킬레스건을 먼저 문지르고 바깥쪽으로 붙여줍니다. 두 번째는 발목 관절의 바깥쪽에 부착을 하고 그 상태에서 교차로 붙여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안쪽에 부착을 한 뒤 바깥쪽으로 해서 붙여주게 됩니다. 테이핑이 떨어지지 않도록 꾹꾹 눌러주게 됩니다. 네, 발목 한번 움직여 볼까요? 어떤 느낌인가요?
약간 잡혀 있는 느낌?
잡혀있는 느낌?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비복근 부상을 예방할 수 있는 테이핑이었습니다.
Sorry I kept you waiting forever and a day. But now we're out here together with nothing standing in our way. Can you feel the attraction? Feel the attraction. Can you feel it between us? This energy's inside us like electricity. Feel the love running through like electricity. Feel the love running through like electricity. Like electricity. Like electricity. Like electricity.